그럼 두 번째 질문 이어서 드리겠습니다. 한미 FTA 쟁점과 해법에 관한 질문입니다. 지난 3월 15일 한미 FTA가 발효되었지만 사회적으로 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총선에서도 한미 FTA에 대해서는 각 정당의 찬반이 엇갈리고 있는데요. 한미 FTA를 그대로 유지해야 하는지, 다시 협상을 해야 하는지, 폐기되어야 할 것인지 등 FTA에 대한 논의에 있어서 각 정당의 입장 차이가 극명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한미 FTA와 관련하여 각 정당이 보는 쟁점은 무엇이며 그 해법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답변 시간은 역시 1분 30초입니다. 시간 엄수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기호 13번 미래연합입니다. 먼저 말씀드리자면 저희 미래연합은 FTA를 찬성합니다. 대한민국은 자원이 없는 나라이기 때문에 다른 나라와의 무역이 차지하는 비중이 매우 큽니다. 이러한 나라에서 전 세계적인 추세인 FTA를 하지 않은 채 대한민국 영토라는 작은 시장에만 갇혀있게 된다면 결국 말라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저의 찬성은 현 상태의 FTA에 대한 찬성이 아닙니다. FTA로 인해 피해를 보게 되는 농어촌민과 금융, 의류업계의 종사자에 대한 국가 차원에서의 보상 방안이나 더욱 큰 문제가 되는 ISD, 투자자 국가소송제 부분에서는 더 면밀한 검토와 사후 보완을 위한 협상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쉽게 원칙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외국 기업의 이익과 한 국가의 정책 중 어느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외국의 기업이 자신들의 이익에 방해가 되는 국가의 정책에 소송을 걸 수 있는 ISD 자체가 문제가 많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ISD 항목에 관한 재협상이 필요합니다. 그 재협상을 제대로 하여 국민들을 보호하는 것이 제대로 된 대한민국 국회에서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